안녕하세요. 그린나래TV 그린나래산부인과 원장 박영신입니다. 오늘은 비타민 B 십이 코발라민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한 영상 함께 보실까요?
비타민 B 십이는 수용성 비타민 중 하나로 코발라민이라고 불리기도 합니다. 코발라민은 비타민 중에서 가장 크고 구조가 복잡합니다. 가장 내부에 씨오가 코발트 원소입니다. 그리고 여기 아래 뭐가 붙느냐에 따라서 네 가지 종류의 코발라민으로 나눠집니다. 씨엔이 붙으면 시아노코발라민이 되는데 이것은 자연계에는 없고요. 코발라민을 안정적으로 만들어서 영양제에 넣은 성분입니다. 그리고 아래 오에이치가 붙으면 히드록소 코발라민이라고 해서 주사제제 코발라민의 성분입니다. 메틸기가 붙으면 메틸 코발라민이 되겠고요. 디옥시 아데노실이 붙으면 아데노실 코발라민이 됩니다. 이 메틸 코발라민과 아데노실 코발라민이 우리 몸에서 조효소로 작용하는 활성형이 되겠습니다. 비타민 B 십이의 주요 기능은 디엔에이 합성에 관여하고요. 지방산과 아미노산의 대사에 관여합니다. 또 호모시스테인에서 메티오닌을 만드는 데도 필요하겠습니다. 신경세포를 둘러싸는 수초인 마이엘린 합성에도 필요합니다. 또 골수에서 적혈구 생성에 중요하겠습니다. 지난번에 엽산에서 나왔던 것처럼 메틸코발라민이 호모시스테인에게 메틸기를 제공해서 메티오닌으로 만들어서 몸에 안 좋은 호모시스테인을 제거하는 기능을 하겠습니다. 이것은 비오틴 할 때 나왔었는데요. 일부 아미노산과 지방산이 에너지원으로 쓰이기 위해서 티씨에이 사이클로 들어가기 위해서는 비오틴이 필요하고 그 다음 단계에서 아데노실 코발라민이 또 필요합니다. 아데노실 코발라민이 부족하게 되면 메틸말로닐 코에이가 수시닐 코에이로 바뀌지 못하고 methylmalonyl acid로 바뀌어서 쌓이기 때문에 피검사나 소변검사에서 그 수치가 높게 나옵니다. 그래서 비타민 B 십이 결핍을 진단할 때 혈중 비타민 B 십이 레벨을 직접 재기도 하고 methylmalonyl acid 검사를 추가적으로 하기도 합니다.
비타민 비십이가 많이 들어있는 음식은 주로 동물성 식품입니다. 닭고기, 돼지고기, 동물의 간, crab, 조개, 생선 등 어패류에도 많고요. 치즈, 계란, 우유 등에도 많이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완전한 비건은 비타민 비십이 결핍이 올 수 있습니다. 하루 섭취 권장량은 이 점 사 마이크로그램 정도 되고요. 나라마다 차이가 좀 있어서 임신 시나 수유 시 사 점 오에서 오 마이크로그램까지 더 많이 복용할 것을 권장하기도 합니다. 오디아이는 삼백에서 천까지 보고 있습니다. 우리가 비타민 비십이를 복용하면 위에서 분비되는 intrinsic factor와 결합해서 소장에서 흡수가 됩니다. 이것은 혈관을 타고 간으로 가서 저장되었다가 필요하면 다시 꺼냈을 수 있고요. 불필요하게 너무 많은 양은 신장으로 배출이 됩니다. 간에는 최대 칠 밀리그램까지, 최대 오 년까지도 저장이 되기 때문에 결핍은 흔하지 않고요. 마찬가지로 신장으로 배출이 되기 때문에 독성도 거의 없습니다. 비타민 비십이도 정상적인 식사를 잘 하시는 경우에는 결핍이 흔하지는 않습니다. Intrinsic factor와 결합해서 소장에서 흡수가 되는데 위염이 있거나 유전적인 원인 또는 자가면역 질환 등에서 intrinsic factor가 부족해서 흡수가 잘 안 될 수 있습니다. 또 위산 저하의 경우 음식물 속에 단백질과 붙어있는 비타민 비십이를 떼어내야 하는데 그게 잘 안 되기 때문에 흡수가 또 잘 안 될 수 있습니다. 위수술한 경우에도 흡수에 문제가 생길 수 있고요. 또 장의 세균 과증식의 경우에 세균들이 비타민 비십이를 소모해서 결핍이 올 수 있습니다. 임신, 수유, 유아들도 필요량이 많아서 결핍이 올 수 있고요. 우유나 계란 등 동물성 식품은 전혀 안 먹는 비건들은 사십 퍼센트에서 많게는 팔십 퍼센트까지 결핍을 보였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또 위산 분비를 억제하는 약들, 당뇨약인 메트포민 등도 결핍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결핍 증상은 적혈구 생성이 잘 안 돼서 빈혈이 올 수 있습니다. 빈혈 증상으로 피곤하고 어지럽고 숨이 가쁜 증상이 있을 수 있고요. 변비나 설사 등 위장관 증상을 일으킬 수도 있습니다.
신경세포의 수초를 만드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결핍 시 신경계 증상이 올 수 있습니다. 손발이 저리거나 무감각하거나 보행이 어렵거나 근육이 약해지거나 기억력이 떨어지거나 우울증이 올 수 있겠습니다. 유아의 경우 결핍이 오면 성장이 잘 안 되거나 과민하거나 반대로 축 처지는 증상을 보일 수도 있습니다. 이것은 저희 피검사 결과인데요. 비타민 비 십이가 이천 이상으로 너무 높게 나왔습니다. 지난번에 피리독신도 너무 높게 나와서 주사제를 제가 뺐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너무 높게 나와서 주사제를 뺐습니다. 이것은 소변으로 하는 검사인데요. 저의 결과입니다. 비타민 비 십이 결핍이 있을 때 methylmalonyl acid가 소변이나 피검사에서 높게 나온다고 제가 앞에서 말씀드렸죠. 그런데 소변에서 methylmalonyl acid가 좀 높게 나왔더라고요. 피검사에서 비타민 십이 수치는 높은데 소변검사에서는 결핍이 있는 것처럼 나온 것이죠. 그래서 그 원인을 꼼꼼히 따져보았는데 결론은 제가 경구로 복용한 것은 메틸코발라민이었고 주사제로 맞은 것은 히드록소코발라민이었는데 이 대사에 필요한 것은 아데노실 코발라민이거든요. 그러니까 메틸코발라민이나 히드록소코발라민은 높아도 그게 아데노실 코발라민으로 전환은 잘 안 돼서 아데노실 코발라민은 부족했다는 것입니다. 저를 포함해서 스물세 명이 비타민 비 십이 검사를 했는데요. 결핍은 한 명도 없었고 피리독신처럼 또 높게 나온 사람이 많았습니다. 이 검사업체에서는 칠백칠십일까지를 정상으로 보았는데 문헌을 찾아보니까 천오백까지도 정상으로 보기도 하더라고요. 결핍은 보통 이백 이하로 보는데 상위 정상 범위는 아마도 독성이 거의 없기 때문에 업체마다 조금씩 차이가 있는 것 같습니다. 제가 복용했던 제품이고요. 활성형인 메틸코발라민으로 천 마이크로그램 들어있습니다. 이것은 메틸코발라민으로 삼백삼십삼 마이크로그램이 들어있고요. 아데노실코발라민으로 되어 있는 제품도 있습니다. 저 같은 사람이 먹어야 되는 거죠. 또 메틸코발라민과 아데노실코발라민이 섞여 있는 이런 제품도 있고요.
주사제제는 혼합되어 있는 것도 있고 단독제제도 있습니다. 주사는 히드록소코발라민이고 정맥주사 또는 근육주사도 다 가능합니다. 한 앰플이 오천 마이크로그램이니까 용량이 엄청 높습니다. 결핍이 있는 경우에만 맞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까지 해서 비타민 B 여덟 가지에 대해서 모두 공부를 마쳤고요. 다음 시간에는 비타민 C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많이 또 기대해 주시고 시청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